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겨울 김장을 하겠습니다. 배추는 지금 27폭인데요. 직접 밭에서 가져온 겁니다. 크기는 많이 적습니다. 한 망에 3개씩 들어있는 거, 그걸로 비교하자면 4개를 해도 3개짜리 한 망보다 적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4포기를 한 망, 한 다발로 잡고 김장 양념을 하려고 합니다. 쪼개고 여기 가운데만 살짝 소금 간이 되면서 저절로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 정도만 칼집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거는 칼집을 내지 않고 그냥 간하겠습니다. 배추를 잘라놓고 간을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녹여서 살짝 이렇게 벌려줍니다. 벌려주면서 이렇게 머리 쪽으로 소금물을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는 게 아니라 머리 쪽으로 간이 되게 머리 쪽으로 소금물을 빼줍니다. 이렇게 간할 통에 차곡차곡 1층으로 쌓았습니다. 여기 머리 쪽에 소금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한 주먹씩. 이렇게 머리 쪽에 배추가 적어서 한 주먹 정도를 올렸는데, 배추가 엄청 크고 단단한 배추 같으면 이쪽에 한 주먹, 이쪽에 한 주먹, 두 주먹을 올려야 간이 제대로 됩니다. 이렇게 큰 배추 같으면 이쪽에 한 주먹, 이쪽에 한 주먹 이렇게 놔야 합니다.
절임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더 넣고 소금을 더 추가합니다. 배추에는 조금 더 적게 올리고 이렇게 여기치같이 좀 크면은 한 주먹씩 이렇게 올렸습니다. 배추 포기에 따라서 좀 큰 포기는 조금 더 올려주고 이렇게 적은 포기에는 조금 더 소금을 적게 올렸습니다. 간이 잘 배이게 다라이에 물을 채워서 여기 위에 올려놓을 거기 때문에 이 머리 부분을 다라이 밑이 이 머리 쪽이 닿을 수 있게 이 가운데로 몰아서 놨습니다. 이렇게 자체 속으로 이렇게 소금이 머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뿌리고 가쪽으로 가만히 소금물을 부어줍니다. 소금이 너무 빨리 녹아내리지 않게 가쪽으로 가만히. 배추 위에 이렇게 물을 절반씩 채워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찹쌀을 담가 놓겠습니다. 찹쌀풀을 쓸 겁니다. 저는 4포기를 한 망 기준으로 했습니다. 한 망에 큰 배추 한 망에 고춧가루 한 근 기준으로 저는 양념을 할 겁니다. 27포기이기 때문에 고추 7근으로 양념을 하겠습니다. 7근 양념해도 넉넉할 것 같습니다. 한 근 정도는 남을 것 같습니다. 수부근이 해서 2근용 찹쌀풀, 고춧가루 2근용 찹쌀풀입니다. 이렇게 수부근이 3개 하고 이 정도 더 넣었습니다. 7근용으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찹쌀 담가 놓고 육수 끓이겠습니다. 다시마 큰 거 한 장 넣겠습니다. 무, 고추씨 반컵, 대파 넉넉하니 육수에다 넣어줄 겁니다. 볶은 멸치입니다. 국멸치 한 공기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올해는 딱새우 말린 겁니다. 시원하고 감칠맛이 딱새우 말린 거를 넣을 겁니다. 진짜 뒷맛이 달짝지근합니다.
한 공기 정도 넣어줍니다. 소주 한 컵 넣어줍니다. 양파 하나 넣어줍니다. 생강, 마늘 크기로 이렇게 두 톨만 이렇게 칼집 내서 넣겠습니다. 육수로 풀도 쓰고 고추 양념 하겠습니다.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때 위에치가 숨이 너무 살았으면 물 있는 쪽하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만 바꿔주면 됩니다. 몇 시간 있으면 물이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굳이 뒤집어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김장 양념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른 고추 반근 300g을 함께 갈려고 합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은 고추를 굵게 먼저 제일 밑에 넣어줍니다. 위에다 양념을 올리겠습니다. 새우젖 한 근에 500g 정도, 이렇게 한 공기가 500g 정도 됩니다. 한 근에 이렇게 한 공기 넣겠습니다. 저는 고추 7근을 할 겁니다. 5개, 적은 세비는 5개, 5근용만 넣고 두 근용은 이렇게 북새우 있습니다. 북새우가 살이 좀 이렇게 더 많아 가지고 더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는 육젓이 섞였습니다. 한 근용, 북새우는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넣겠습니다. 두 공기 넣습니다. 두 근용은 적은 새우 5공기, 북새우 2공기 넣습니다. 7근용, 마늘 한 근에 한 공기씩입니다. 3, 7개, 고추 7근 7개입니다. 양파 300g짜리 한 근에 하나씩 넣겠습니다. 큰 거 하나 정도 됩니다. 무 한 근에 500g짜리 하나 정도 넣으면 됩니다. 두 근용입니다. 두 개는 이거는 내일 썰어서 넣을 거고, 이 배가 명절에치라 약간 많이 큽니다. 한 근당 한 500에서 550g 정도 넣으면 딱 좋은데, 이 5개를 합치면은 거의 4kg가 되기 때문에 이 5개만 넣겠습니다. 과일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또 양념이 달아버려서 소금을 또 많이 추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일도 적당하니 넣는 게 좋습니다.
생강은 한 근에 30g 정도 넣겠습니다. 한 근에 이 정도. 청각 125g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쪼물쪼물 해가지고 맑은 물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줍니다. 좀 딱딱하고 안 좋은 부분이 있으면 떼줍니다. 근데 지금 청각이 이번에 산 거는 진짜 좋습니다. 깨끗하고 진짜 향도 좋습니다. 꾹 짜줍니다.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꾹 짜서 대접으로 하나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재료 준비를 마쳤습니다. 갈아오겠습니다. 기계에 육수 3리터에 찹쌀풀 쓰겠습니다. 찹쌀 3시간 정도 담갔습니다. 이렇게 찹쌀풀을 뭉글하게 죽이 아닌 풀로, 찹쌀풀이 뚝뚝하면 안됩니다. 죽보다 풀이기 때문에 훨씬 부드럽게 써야 합니다. 따뜻할 정도로 식히겠습니다. 양념을 하겠습니다. 기계에 고추 반근이랑 이렇게 갈아왔습니다. 여기에 풀을 넣겠습니다. 고추를 넣을 건데요. 아까 갈대에 건고추를 300g을 넣기 때문에 3kg 900 정도 넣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한 대접입니다. 한 대접. 이게 300g 정도 됩니다. 반근 300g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 근입니다. 다려놓은 멸치젖 한 공기 정도 넣겠습니다. 김장 육수 한 대접, 두 대접 넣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비빌 건데요. 지금 저녁에 양념은 숙성되게 이렇게 고추가 화지게 양념을 해놨습니다. 내일 야채 넣고 다시 간을 보겠습니다. 저는 양념을 기계로 갈아왔기 때문에 육수를 부어서 농도를 맞췄는데요. 기계로 갈지 않고 믹서로 갈 때는 육수를 부어 가지고 야채들을 갈면 됩니다. 야채 갈 때 너무 육수를 많이 부어서 갈지 말고 갈아질 수 있는 농도로 갈고 모두 섞어 가지고 농도를 보고 육수를 더 추가하면 됩니다. 육수를 너무 많이 넣어 가지고 갈아버리면 고춧가루는 이렇게 한정돼 있는데 너무 양념이 물러버릴 수가 있습니다. 다 간 다음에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어서 농도를 맞추면 됩니다. 딱 14시간 절였습니다. 10시간이나 12시간 절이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더 절여졌습니다. 이렇게 배추를 떠들면서 홀랑하니 이렇게 씻어줍니다. 이렇게 3번 깨끗이 씻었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비비겠습니다. 배추 꼬다리 따기 전에 야채 썰어서 넣겠습니다. 갈지 않고 무 2개 남겨놓은 거 썰겠습니다. 많이 두꺼운 채로 썰었습니다. 고추 한 근에 파 딱 이렇게 한 줌 정도 넣으면 딱 좋습니다. 180g 정도 됩니다. 머리 부분은 잘게 썰어줍니다. 조금. 갓도 고추 한 근당 이렇게 한 줌 정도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 이파리 부분은 넣지 않고 뺄 겁니다. 이파리 부분은 이 정도는 넣지 않고 남기겠습니다.
액젓 한 컵 못되게 넣겠습니다. 볶은 천일염 3수저 넣겠습니다. 마지막 칸은 이따 보겠습니다. 이대로 두고 배추 꼬다리 따겠습니다. 항암 배추도 일반 배추하고 똑같이 소금 간은 해가지고 시간만 한 서너 시간 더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배추보다 숨이 팍 죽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오래 두면은 이 배추 자체가 약간 수분이 없고 질기기 때문에 너무 소금물에 오래 두면은 수분이 빠지고 질겨질 것 같습니다. 딱 똑같이 간은 해서 서너 시간만 좀 더 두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삭아삭하니 숨이 팍 죽지 않고 딱 잘 절여진 것 같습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아까 간을 조금 했어도 싱거워졌습니다. 새우젓을 한 컵 넣겠습니다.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넣습니다. 간한 배추가 숨이 팍 죽지 않고 아삭아삭하게 조금은 살아있는 배추입니다. 양념이 너무 묽어버리면 물이 나와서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그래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양념이 싱겁지 않고 약간 간간하게 양념을 했습니다. 굴은 물기 빠지게 야채 썰기 전에 제일 먼저 씻어놨습니다. 볶은 소금 좀 넣어서 뒀었습니다. 한 번씩 잘라줍니다. 이렇게 한 번씩 잘라서 오늘과 내일 먹을 양만 굴렀습니다. 머리 부분을 이렇게 잘 넣어야 깨가 벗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온 양념은 바로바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혼자 비비기 때문에 의자에 다 올려놓고 마지막에 다 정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김치가 위에는 지금 말랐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7근 양념을 했는데 포기가 워낙 적어서 한 근이 남았습니다. 한 근 정도 남은 걸로는 갓지하고 무김치 같이 담으려고 합니다. 대형 팩으로 이렇게 공기를 차단해 줍니다. 올해는 항암 배추로 김장을 맛있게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